안녕하세요, 허니파파양봉원입니다. 말벌과의 전쟁 3탄 말벌 포획기를 제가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. 그동안 비가 계속 와가지고 사용을 못했고요. 이제 비가 오늘 오후부터 이틀 정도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말벌 포획기를 그 사이에 설치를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포획기 안에 말벌을 유인하는 액체, 방향제 이렇게 두 가지를 넣고 벌통 앞부분에다가 설치를 해 놓겠습니다. 우선은 말벌 포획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윗부분에 벌이 갇히는 거고요. 말벌이 갇히는 거고, 요 위로 이렇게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면 못 나오고 여기에 계속 갇혀 있는 겁니다. 밑에 부분은 말벌이 통과하는 냄새를 맡고 말벌이 최초에 들어가는 곳이고요. 이 구멍을 통해서 들어가면 위로 올라와서 이 윗부분에 갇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열어서 보면 유인액을 넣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 윗부분은 이렇게 방향제를 집어넣는 공간이 있고요. 냄새가 퍼질 수 있도록 구멍이 다 나 있고요. 자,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먼저 유인액을 충분히 흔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방향제도 저기에 이 정도 넣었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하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나머지 3개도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. 준비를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4개를 만들었습니다. 하나씩 갖다 놓을게요. 자, 여기 말벌이 지금 저렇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저 보이시나요? 네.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하는 도중에도 말벌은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포획기도 이렇게 놓겠습니다. 이렇게 앞부분에 세 번째도 이렇게 놨고요. 네 번째 말벌 포획기도 네 번째 말벌 포획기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말벌 포획기를 이렇게 총 4개를 설치를 했는데 얼마나 벌이 들어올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2000 years later.
말벌 포획기를 설치를 한 지 3일이 지났습니다. 얼마나 말벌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 말벌 포획기에 자, 이렇게 말벌 한 마리, 살아있는 말벌이 한 마리 들어와 있고요. 죽어있는 말벌이 둘, 넷, 한 10마리 정도 죽어 있네요. 자, 두 번째 벌통은 살아있는 거는 없고 둘, 넷, 여섯, 한 8마리 정도가 보입니다. 네, 세 번째 세 번째는 더 적네요. 둘, 넷, 한 6마리. 마지막 네 번째, 여기도 별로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. 6마리. 자, 이렇게 말벌 포획기에 잡힌 벌들은 살아있지 않으면 말벌주를 만들지 않습니다. 그냥 바로 버릴 겁니다. 3일 정도 설치를 했는데 이 정도 오는 양에 비해서, 말벌이 오는 양에 비해서는 되게 적게 잡혔습니다. 효용성이 그다지 뭐 좋지는 않다고 판단이 됩니다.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올해는 이렇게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지고요. 내년에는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. 말벌과의 전쟁 3차전까지 해봤는데 트랩 끈끈이를 설치하거나 이렇게 말벌 트랩을 설치하는 거는 병행해서 설치는 하겠지만 그렇게 효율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가장 좋은 거는 직접 잡아 가지고 죽이거나 아니면 산채로 말벌주를 담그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. 즉 직접 잡는 방법이 가장 효율이 좋다고 보면 되겠네요. 여기까지 영상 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허니파파 양봉원이었습니다. 안녕.